하남 IC 지납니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애써 이 베베코인 이 심사를 달래야 했었는데요. 저의 이런 그 마음을 고쳐먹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제가 느낌표라는 이제 예능 프로그램 연출하면서 다니엘 헤니랑 필리핀 출장을 갔어요. 그때 이제 이 르왁이라고 하는 아주 그 생소한 시골 마을에 가서 촬영을 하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스태프들이 난리가 났어요. 다니엘 헤니가 사라진 거예요. 문제는 거기가 완전히 시골 마을이고 그래서 어디 따로 갈 만한 데도 없고 얘가 어디로 간 거지? 다들 막 난리가 났는데 한 2시간쯤 지나니까 다니엘 헤니가 나타났어요. 땀이 그냥 뻘뻘 흘리면서 그냥 땀이 완전히 젖어가지고 어디 갔던 거예요? 그랬더니 자기는 어디에 있든 매일 아침 일어나면 2시간 동안 운동을 한대요. 그러니까 달리기를 아주 격하게 하니까 2시간 동안 달리면서 운동을 하고 온다고 그러니까 난 너무 황당했던 게 여기가 생전 처음 와본 마을이고 길도 모르잖아요. 이런 데서 어떻게 운동해요? 그랬더니 감독님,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나가서 큰 길로 대로변을 일직선으로 쫙 달립니다. 1시간을 달리고 딱 1시간이 되면 돌아서서 반대편으로 일직선으로 달립니다. 그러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온다는 거죠. 그리고 다니엘 헤니는요, 촬영하다가 짬만 나면은 가고요. 혹시라도 좀 이렇게 몸이 드러나는 게 있으면은 감독님 1분만 주십시오. 그러고 바로 펌핑 해가지고 막, 와, 제가 그걸 보고 제 그 삐딱한 이 심사를 고쳐먹었어요.
약 500m 앞에서 하남드림 휴게소입니다. 알뜰 주유소가 있습니다. 경로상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부모님이 멋진 외모를 주셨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적어도 내가 나 자신에게 스스로
약 1km 앞 하남 분기점에서 구리, 서울 양양 고속도로 상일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하남 드림휴게소.
약